오늘은 제가 지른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계란찜기입니다. 계란을 되게 좋아해서 삶은 계란은 좀 자주 먹는데 매번 물 끓이고 뭐 이런 것도 조금 귀찮고, 또 제가 요번에 만두를 굉장히 많이 저렴하게 겟을 해서 만두도 또 쪄 먹으려면은 또 산발이도 꺼내야지, 뭐 냄비도 써야지, 뭐 아무튼 그냥 서론이 길었고요. 알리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육천삼백 원인가? 육천이백 원에 판매를 하길래 하나 사봤습니다. 나에게 주는 선물. 왜 이렇게 안 나오노? 일단 구성품은 요 본체랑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계량컵 들어있고, 요 계량컵 아래에 약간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요걸로 계란에 여기 뿅 하고 구멍을 뚫어서 계란이 터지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. 요거 찜기 받침, 바닥면 물을 뿅 부은 다음에 이걸 딱 올리고, 여기다 계란을 뿅뿅뿅뿅 뭐 올린 다음에, 이거 닭벼슬이네. 닭벼슬이랑 이거 눈알 디테일인가 봐요. 타이머는 따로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전원으로 껐다 켰다 하는 건데, 열을 가해서 물이 증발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꺼진대요. 근데 그 꺼지고 나서는 반드시 스위치를 꺼줘야 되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계속 방치를 하면은 고장이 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꺼진다고 해도 이 스위치는 꼭 꺼주셔라. 지금이 저녁 여덟 시거든요. 제가 아까 다섯 시에 저녁을 먹어서 좀 출출해요. 요걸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조금 씻어 오겠습니다. 씻어서 말리는 동안 여기 연마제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. 원래는 뭐 이런 거 제거하는 사람은 아닌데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, 약간 이렇게 식용유를, 어, 부어가지고 닦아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스댕은 진짜로 묻어 나오는지, 어, 나오네요. 몰랐네. 오, 이렇게 나옵니다, 여러분. 물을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 일단 넣어볼게요. 넣고 두 개는 그냥 이렇게 놓고 하나는 한번 이걸로 터트려 볼까요? 어떻게 하는 거냐? 조금 무서운데? 오, 생각보다 잘 되네요. 이렇게 구멍을 뿅 뚫어줬고요. 여기에 안착시켜주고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. 켜주면 완성! 오, 뭔가 이렇게 김이 서리면서 익고 있습니다. 방금 알아서 전원이 꺼졌습니다. 오, 신기하네요. 그래도 이렇게 알아서 꺼졌어도 요걸 꺼주라고 하더라고요. 한, 한 손으로 하기 힘드니까. <laughs> 아무튼 궁금하다. 짜자잔. 아니, 이런 아니 이런, 왜 구멍 낸 거가 터졌죠? 나머지는 괜찮은데? 앞으로 그냥 안 내고 하는 걸로. 아, 오우, 쉣. 반숙란이구나. 삼십 밀리리터 정도 하니까 반숙란이 됐습니다. 까는 거 좀 포기할게요. 좀 먹는 게 너무 더티할 것 같아서 그냥 영상 끄고 먹을게요. 예쁜 거 보여주고 싶은데 급히 마무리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. 어, 이거보단 좀 더 삶아야 될 것 같아요. 음. 이건 너무 반숙이다, 양이. 반의 반숙 정도 <laughs> 되는 것 같고요. 음, 내일 또 감자를 시켰거든요. 감자 오면은 좀 알감자라서 저기다가 쪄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내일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위험도 있을 수 있다. 이런 이야기죠.